네, 우리나라에 약 이백십육만 명의 농어민이 계신다고 합니다. 이분들의 노고와 또 밤낮 없는 수고로 우리의 식탁이 더욱더 풍요로워지고 또 우리의 에너지가 채워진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은 그 이백십육만 명의 농업인들 중에서도 특별히 우리의 히어로즈들, 어벤져스들을 모시고 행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농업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신 바로 이 자리에 계신 농업인들과 또 농업인 단체 여러분들, 그리고 농정을 위해서 또 힘써서 좋은 결과를 얻으신 공무원분들을 모시고 시상을 하고 또 함께 축하를 나누는 넉넉하고 또 따뜻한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다음은 김상기 경기도 농민단체협의회 회장님의 기념사가 있습니다.
오늘은 농민들의 잔칫날입니다. 아, 농민의 날 이렇게 반갑게 어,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올해는 어, 다행히 큰 태풍이 없이 어, 대부분 경기도를 비껴나가서 수확철 우리 농민들이 마음이 한결 가볍습니다. 그러나 해마다 달라지는 이상기후 현상과 기후위기는 농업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 농민들의 영농활동은 해를 거듭할수록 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성실히 경작해도 시시각각 변하는 기후 때문에 우리 농민들은 시름이 깊어져만 갑니다. 여기에 더해 지난해 순수하게 농사로만 벌어들이는 농업소득이 삼십 년 전보다 적은 구백오십만 원으로 하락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농민들은 농업은 국민의 식량을 생산하고 생명을 기르며 환경을 보존하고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국가의 가장 중요한 산업입니다. 경제적 효율성만으로 그 가치를 따질 수 없는 안보의 차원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국가 차원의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행히 우리 경기도는 농업 분야 예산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경기도 농민들은 경기도 예산 중 꼴찌인 농전 예산을 오십오 퍼센트까지 확대해야 한다는 요구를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세수 부족으로 경기도 살림살이가 어려운 가운데에도 농업 분야 추경, 추경 예산이 가장 높, 높은 비율로 확보된 것은 그만큼 농업인의 어려움과 농업의 중요성을 경기도와 의회에서 이해해 주시고 알아주셨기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 경기도민들이 이 방향성이 실현될 수 있도록 경기도와 경기도의회와 소통하며 적극적으로 협조해 나갈 것이며 경기도민들이 건강한 먹거리와 안정적으로 생산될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지속 가능한 경기도 농업을 위해서 더욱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아직 덜 끝난 수확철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며 늘 건강, 안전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스물여덟 번째 맞이하는 우리 경기도 농민들이 생일잔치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첫 번째 여성 농업인의 날 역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행정일부지사 오병권입니다. 예, 오늘 경기도 농업인의 날, 또 여성 농업인의 날도 처음으로 열리게 되는데 김동연 경기도지사님을 대신해서 축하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농업은 또 기초 산업이기도 하고 또한 전략 산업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 농업인들의 역할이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농업이 그동안의 단순한 먹을거리를 넘어서서 우리 사회의 밑거름이 되고 또 미래를 형성하는 그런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면서 다양한 기능을 우리 사회 속에서 또 산업 속에서 수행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농촌은 또 여러 가지 위기적인 어려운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식량 안보라든지 기후 위기 이런 어려움이 또 우리를 둘러싸고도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 농업의 중요성을 더더욱 인식하고 새로운 돌파구를 모색해야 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농촌의 고령화라든지 또 농산물의 소비 감소, 기후 여건 변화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 여러분들과 저희 경기도 또 경기도의회가 힘을 하나로 합쳐야 되는 그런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정말 이런 위기 극복에는 우리 농업인 여러분들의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더 많은 그런 노력과 그런 협력을 부탁을 드리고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우리 경기도는 편농으로 더 많은 기회, 또 후농으로 더 고른 기회, 또 상농을 통해서 더 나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 여성 농업인의 날도 겸해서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을 위한 교육, 문화, 복지의 기회 또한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팔 회 농업인의 날, 또 제일 회 경기도 여성 농업인의 날 행사를 축하를 드립니다. 농업인 여러분들의 화합과 경기도 농업의 발전을 함께 고민하고 모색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경기도의 농업의 기회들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농민 여러분들이 혜택은 보지만 이 쌀이 지금 이렇게 할인해서 파는 건 아니다. 이래서 어, 우리 홍경래 본부장님도 어, 결정을 해주셔서 쌀 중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지사님과 우리 박종민 국장님 해서 여러분들이 에, 내년부터는 시기 조절을 잘해서 우리 농민들이 어, 피해가 없, 없도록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아, 그동안에 좀 불편하게 해드린 점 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다시 한번 우리 농업인 행사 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오늘.
먼저 제일 그룹의 최우수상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호명되는 시군 관계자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우수 평택시 축하드립니다. 네. 네, 함성이 엄청납니다. 표창장 평택시 귀씨는 이천이십삼 년 농정업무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일 경기도지사 김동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도농형 최우수 기관에는 시상금 천오백만 원이 함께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기쁜 순간입니다. 네, 오늘 이 순간을 기념하기 위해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함께 또 축하를 나눠야겠죠. 아, 시군에서 또 오늘 이 순간을 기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네, 멋진 플래카드도 함께 준비되어 있는데요. 와, 오늘 얼마나 기쁘실까요? 네, 이 순간 함께 또 누리고 즐기면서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올라오신 분들 다 사진에 나올 수 있도록 조금씩 붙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플래카드가, 플래카드가 너무 이쪽에 쏠려 있으니까 살짝 이쪽으로.
네, 플래카드를 조금 왼쪽으로. 네.
자, 여기서 두 분 정도 이쪽으로 와주십시오.
네, 이쪽 두 분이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나와야 하니까요. 오늘 한 분도 빠짐없이 얼굴에 또 나와야죠. 사진 나와야죠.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따뜻한 격려의 박수, 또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 평택시가 경기도 농정평가에서 삼십이 년 만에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아, 이것은 어려운 여건에서도 우리 평택시 농업 발전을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이만, 약 이만여 농민들, 어민들, 축산인들의 노력 덕분입니다.
아, 저희 평택시는 앞으로도 우리 평택시 농업 발전을 위해서 평택에 있는 모든 농업인, 어업인, 아, 축협인, 임업인들 모든 분들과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평택시 농업의 비전은 우리 평택의 인구가 느는 만큼 평택에 있는 인구 모든 분에게 평택시에서 생산되는 모든 우수한 농산물을 직접 공급해서 농업인의 소득을 전국 최고로 높이는 것이 저희 평택시 농업의 비전입니다. 감사합니다.
과장님, 최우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과장님은 이제 평택시 농업 발전을 위해서 계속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신데 앞으로 미래 농업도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제 지금 현재 초기 비용 자체가 많이 들어가서 지금 현재 자체는 당장은 뭐 어, 대형으로 해서 할 수는 없지만 천천히 준비를 해가지고 미래에는 우리 이제 스마트 농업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 젊은 청년 농업인도 육성을 하고 미래 농업을 이렇게 만들도록 이렇게 아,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예, 예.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경기도 농업인 행사의 날에는 이제 우리 경기도 평택시청이 농정 업무 평가 최우상 수상을 하였고, 저는 또 이 자리에서 몇 년 전에 농업인 대상도 탄 바가 있습니다. 오늘 이 농업인 행사는 식량작물, 축산, 원예, 다양한 작물에 재배하시는 농업인들이 경기도 농업 대상도 타고 각 시군 농정 평가도 같이 했던 자리였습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서 경기도 농업도 다양한 농가를 지시는 분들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흥농티비도 농업인 발전을 위해서 일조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